짜잔! 뭐처럼 보여요 이게? 맞춰보세요. 종이? 종이 쪼가리, 명함, 순금입니다. 순금! 자, 이거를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서든어택에서 저한테 보내드린 건데 상위 20명한테 드린다고 합니다. 일단 서든 패스권을 사야 돼요. 구매를 합니다. 벌써 퀘스트 하나가 완료가 돼가지고 아까 보았던 영구제 얻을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퀘스트 이거를 할 건데, 원래 게임 모드 이게 시즌별로 클랜전, 랭크전, 영토전 이런 게 다 따로따로 진행이 됐다고 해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게 통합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시즌이 시작됐다, 전부 다 그 시즌에 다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 제가 지금 퀘스트가 일단 일반전에서의 할 게 지금 세 가지가 있잖아요. 일반전 들어가가지고 퀘스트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야, 뭔 소리야?
도큐형.
어? 들려?
네, 잘 들려요.
아, 뭐야, 왜 들려요 이게? 아, 너 아이디 뭐야?
저요, 매드하이퍼요.
아, 매드 스나이퍼야? 너 지금 보고 있는데 잘하는 모습 보여줘야 돼. 시청자 58,000명이 보고 있어. 어?
어? <laughs>
<laughs> 재민아, 그냥 마이크 끄는 게 좋을 것 같아.
형, 내가 스나를 좀 못 사요.
어. 너 방금 스나이퍼, 아, 야, 재민아! 태풍 벌써 왔어? 아니, 여기 <laughs> 모이지 말라고.
형, 여기 봐봐요, 여기.
아, 여기 모이지, 그거 어떻게 써?
여거요.
<laughs> 형, 퀘스트 해야 돼! 너 서든패스 샀어?
아니요, 못 사요.
왜?
돈이 없어요.
형이 사줄 테니까 화이팅 하자. 웨어하우스에서 200kill 하기는 뭐야? 어우씨. 아, 제발, 제발. 아, 야! 그렇지! 야, 이거 나 때문에 이겼다. 퀘스트 보자, 퀘스트. 아, 퀘스트가 웨어하우스 되는 거네요. 또 스나를 좋아하니까. 크로스 카운터? 자, 스나만 들어오세요. 포인트가 없는데? 아, 괜찮아. 이거 쓰고 시청자한테 달라고 하자. 바꿔주세요. 재민아. <laughs> 어.
형, 나 왜 버렸어요?
<laughs> 아니야, 형, 잠깐. 볼일 있어서 잠깐 갔다 왔어.
아, 여기 가야 되는데.
자, 따드릴게요. 그렇죠. 바로 이거죠. 뭐야, 다 뭐야. 자, 저 퀘스트. 자, 주무기로 15kill을 1kill 남았습니다. 그렇지! 아씨! 자, 이거 제가 서든 패스로 얻은 거거든요. 진짜 스나전에서 스나 안 쓰고 이걸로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개사기죠? 이게 서든 패스의 힘이죠? 자, 서든 패스 힘이죠? 야! 그렇지! 아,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아니, 이게 이 총 뭐야? <laughs> 이번에는 G큐브 이거 한번 해보자. 자, 이거 G큐브는요, 이거 위로 가야 돼요. 위로 가가지고 간다! 아! 우후!
너는 그냥 폭탄으로 이렇게 각 맞춰서 진입이죠. 자, 마지막 킬은 내가! 아, 아깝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퀘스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됐죠? 저는 이제 다 한 거예요. 이렇게 1일 퀘스트 해가지고 이 티켓을 모으는 겁니다. 아, 이거는, 아, 나 클랜이 없다. 혹시 클마이신 분 시청자 중에 오늘 클랜즈 목표 우리 팀 이길 때까지 합니다. 오, 뭐야?
채연이에요.
아, 이겼어. 아, 우리 팀 나이스. 아, 너무 나댔다. 아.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채연입니다.
오, 야, 일단 승리가 먼저야.
채연이에요.
자, 그렇지. 자, 추업 쳐주고요. 띵, 딴, 따라따따따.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채연입니다.
아! 아, 나 진짜 맞은 것처럼 느껴졌어. 어? 저기 너 위험해. 여기 있어야겠다. 아! 아, 진짜 왜 이렇게 잘해, 저 사람. 민속촌 이거 한번 해보자. 나 이거 맵 처음 보거든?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오잖아, 오잖아, 오잖아! 오잖아! 잠깐만, 이거 스나이퍼 안 좋아. 이거 총, 투명총. 와, 이거 뭐 총 뭐야? 개멋있어. 와, 이거 총 뭐야? <laughs> 아.
그 정도 실력으론 어림없어요. 하하, 그 정도 실력으론 어림없어요. 하하, 그 정도 실력으론 어림없어요.
시끄러워! 어, 뭐야? 어, 뭐야, 뭐, 어떻게 했노?
하하, 그 정도 실력으론 어림없어요.
아니, 알았어. 내 실력, 알았어. 미안해.
그 정도 실력으론
아니, 못해서 미안하다고 그 정도라서 미안. 아, 미안해. 좀! 춤추지 말고! 죽여!
오예, 나 이겼다.
아, 진짜, 뭐, 거의 뭐, 백댄서예요. 알았어. 가, 가.
하하.
그만! <laughs> 자, 이번에는 저 이거 처음 해봐요. 생존 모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헬멧. 아, 이거, 아, 이게 이제 3인칭으로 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구나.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깜씨! <laughs> 그러니까 잠깐만요. 자, 죄송해요. 아, 자, 죄송해요. 아, 이거 좀 볼게요. 잠깐만, 이거 방패 어떻게 얻어? 무기를 하나 버리라고? 이건 무기 어떻게 버려요? 아, 에, 아, 아, 아. 아! 그럼 이제 이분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아, 형, 아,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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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형, 형. 아, 진짜. 아, 죄송, 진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하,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게임이? 물 찬다, 올라가자. 깜짝아. 아, 이거 뭐 온다. 아! 아! 일단 shift 누르면서 올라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뭐야. 튀어, 튀어, 튀어! 아!
자, 여러분들 오늘 서든어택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뭐 요약해드리자면은 게임 모드가 다 따로따로 진행이 되는데 이번에 통합이 되면서 그 시즌에 전부 다 할 수 있다 이거고요. 그리고 서든패스 업데이트가 되면서 서든 패스로 여러분들이 더 그 이상의 보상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업데이트를 하면서 게임을 해봤습니다. 재밌게 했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서든패스 당첨되셔가지고 순금 얻어가세요. 바이바이.